왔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쁜붕어입니다. 오늘 오전에 비가 많이 오고 날씨가 흐립니다. 여기는 여기 보니까 어, 한 절반 정도는 연이고, 아, 저 앞으로는 연이고 이쪽으로는 맹탕이고, 어, 요 앞에 여기 축산가 있고, 여기는 떼장이 돼 있고, 요 맹탕이 쭉 돼 있고, 또 이쪽 길 옆에 이렇게 떼장 옆으로 이렇게 돼 있고, 저쪽에도 떼 포인트를 한번 둘러보고 <clears throat> 한번 제가 처음 와봤는데 <clears throat> 에, 음, 음, 저는 이곳에서 기도하면서 음, 이 저수지 상황을 또 조각 같은 거를 제가 한번 밤에서 한번 알려드리고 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저수지는 그 절반은 연, 연으로 되어 있고 절반은 맹탕인데, 요 앞으로는 이제 연 조금 있네요, 포인트가. 요 뭐, 이것도 이렇게 하면 되긴 되겠네요. 하면 되겠네.
여보.
와, 여기 보니까 <clears throat> 떼장이, 떼장이 쫙 앞에 저 멀리 가요. 쫙 돼 있고 옆에 연인데, 와, 떼장 너머에 저 넘어가야 하려면 한 오공대 정도. 이쪽에는 삼팔, 삼, 삼공. 여기서 해볼까? 여기서 할까? 저 옆에서 할까? 한 번 더, 좀 더 보겠습니다. 야, 깨끗하게 깨끗합니다. 아, 여러분, 여기는 여기는 <clears throat> 연, 연밭에 이렇게 어, 누가 작업을 해가 낚시를 한 자리네요. 여기는 보니까 짧은데 몇 대, 하나, 둘, 한 네다섯이나 놓고 할 수 있는 조그마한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, 이곳에서, 이곳에서 할지 저 옆에서 할지, 일단 먼저 여기서 해보겠습니다. 조금만 여기 연, 제가 연 포인트를 좋아하니까 여기서 바로 옆입니다. 여기서 한번 낮에, 오늘 비가 오고 하니까 나올지도 모릅니다. 낮에 여기서 한번 어떤 종류의 어떤 고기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하고, 여기에 좀 아니다 싶으면은 바로 옆이 아까 좀 봤던, 봤던 떼장입니다. 떼장 옆에 바로 한, 한 오 미터 옆에 저기 떼장 앞으로 해서 긴 대를 몇 대 치고 이렇게 해서 저 옆에서 하는 걸로, 일 차는 여기서 해보는 걸로 점검을, 일 차 점검을 여기서 짧은 데 몇 대 몇 번 해보고 조가를 상황을 보고 여기서 밤낚시 하든지, 아니면은 여기서 너무 재미가 없으면 옆에 떼장 저 앞으로 해가지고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어, 이것도 한 중행 정도 되겠네요. 그렇게 작지는 않고 연밭이 연이 깨끗하게 저기 앞에 저기 축사 같은데 그 앞으로 해서, 야, 이쪽 전라도 지역에 축사가 많아요. 근데 이 여름에는 냄새가 조금 강한데, 지금 뭐 냄새 많이 안 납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 안 나고 할만합니다. 해보겠습니다. 여기가, 여기는 함평 문암 저수지입니다. 문암 저수지. 제가 한번 처음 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작은 연, 연밭 포인트에 조그마한 포인트, 포인트 작업되어 있고, 여기 낚시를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일단 어, 좀 짧은 데 위주로 네 대, 네 대, 이십팔 대, 삼십 대 이렇게 네 대를 넣어놨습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제가 찌, 그, 그거를 좀 바꿔야 되는데, 일단, 일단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. 근데 제가 보니까 조금씩 갖고 놀아요. 찌를 조금 더 들었다 놨다 하는데, 옥수수 좀 작은 알을 덜 끼워놨는데, 넣자마자 한 마디 정도 들어 다녔다네요. 저는 여기 아무런 어떤 그것도 없이, 예, 그냥 이 저수지 뭐죠? 그 검색해서 저수지 이름 보고 이제 인터넷으로 조금 대충 그 사진만 보고 어, 아무런 정보 없이 그냥 왔습니다. 여기가 어떤 녀석들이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. 어떤 또 밥을 좋아하는지 완전 탐색이고 처음입니다. 그래서 일단 옥수수를 깨어났는데 아, 글루텐을 좋아할지 옥수수를 좋아할지, 근데 조금씩 찌를 움직이는 거 보니까 제 생각으로는 작은 치어들이, 작은 붕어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음. 일단 토종터 같은데 작은 붕어들이 이렇게 하는 건지, 예, 다른 잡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네 대만 넣어놨는데 어, 찌를 조금 가지고 노는 거 보니까 어, 기대감이 좀 낮아집니다. 일단은 작은 작은 녀석들이 좀 있, 있는 것 같고요. 어디 가니? 어디가? 여러분, 일단 여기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네 대로 가지고 일단 두 대는, 왼쪽에 두 대는 옥무침, 옥무침 해가지고 두 대 넣어놓고, 오른쪽에 두 대는 그냥 옥수수 두 대, 음, 두 대의 옥수수 해놓고 옥무침 입질합니다. 듭니다. 들어 올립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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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작은 녀석이 이제 힘차게 못 올립니다. 힘차게 못 올립니다. 힘차게, 힘차게, 저 힘내, 힘내, 열심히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잘 안 보이죠? 아, 저도 잘 안 보이는데 이걸 색깔로 빨간, 빨간색을 바꿔야 되겠네. 여기 앞에 있죠. 야, 쳤어야 됐나? 제법 들었는데 제법 한 세네 마리 들고 한참 했거든요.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렸나? <laughs> 근데 드는 게 작은 녀석 같아요. 작은 까딱까딱 하면서 힘차게 못 들고 챔질을 했어야 됐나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, 옥수수에 별 반응이 없어서 딸기 글루텐을 조금 해봤습니다. 이놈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야, 여러분, 벌써 시간이 일곱 시 이십 분. <laughs> 아직 흔한데 요즘 한 여덟 시 돼야, 여덟 시 넘어야 해가 지죠. 오늘은 그 날이 흐립니다. 조금 비도 조금 전에 왔고 한 일곱 시부터 비가 좀 잡혀 있어요. 비가 좀 오고 또 새벽에 비가 온다고 되어 있는데, 음, 제가 사실 여기 처음 와가지고 아무 그 정보도 없이 와가지고 그냥 인터넷 보고 여기 내비로 찾아왔는데 <clears throat> 보고, 어, 탐색을 해보고 마음에 들면 여기 하고 아니면 또 여기 가까운 다른 이렇게 곳에 가려고 왔는데, 음, 어, 조금 그래도 마음에 들더라고요. 여기 포인트도 제가 좋아하는 연밭도 있고 또 줄풀도 있고, 그래서 음, 아, 여기 하면 좋겠다 싶은데, 음, 제가 이제 이런 날씨에는 보통 해보면 좀 잔발이라도 입질이 있잖아요. 보통 이런 데 하면. 근데 입질이 너무 없는 거예요. 한 이, 삼 분 지나도. 그래서 살짝 불길한 생각이 들면서 혹시 여기 고기 없으면 어떡하지? 고기가 여기 만약에 별 재미가 없으면 어떡하지? 하면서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, 처음 해보니까 고기 혹시 고기 없는 저수지도 있더라고요. 아, 없는 저수지가 없겠지만 그게 많이 없어가지고 그런 저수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걱정이 싹 돼가지고 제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. <clears throat> 하나님, 여기서 할까요? 다른 곳으로 갈까요? 어떻게 할까요? 라고 계속 기도를 했는데 응답해 주세요. 어떻게 할까요? 기도를 해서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됩니까? 여기 있어야 됩니까? 기도를 하는데, 어, 기도하고 조금 있으니까 한 이, 삼십 분 있으니까 그 트럭, 그 천막으로 덮은 그 트럭 차량이 한 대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오더라고요. 반갑게 맞이하니까 이분이 낚시하러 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하고 있는 이 연, 연 포인트 여기에 자기가 하러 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저수지 잘 알더라고요. 현지 조사님들. 그러면서 여기는 블루길이 있다. 그리고 그래서 옥수수 돼야 된다.
그리고 나오면 월척 이상이다. 그리고 낮에는 안 나온다. 밤에 한 열 시 넘어에 나온다. 뭐 이런 정보를 상세하게 이야기해 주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걱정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분을 보내가지고 아 그러냐고 고맙다고. 근데 이제 그분은 사실 여기 하러 왔는데 이제 이 저수지 상세히 설명하면서 저쪽에 저 건너편에 파란 통 있는데 저쪽에 물 들어오는 이제 거긴데 저기도 좋다 이거예요. 저기, 저기는 분류기가 거의 없다. 그래서 덮밥을 써도 된다. 근데 이제 물이 들어오는 입구라서 부유물이 좀 있고 그렇다고 이제 상세하게 해주더라고. 저기는 이제 옆에 이 축산가 옆에 저기다 차를 대고 하면 된다 하더라고. 이제 아 그러냐고 고맙다고. 그러고 내가 별 반응이 없으니까 저분이 아 그러면 나는 오늘 저쪽 가서 해야 되겠다 하면서 저로 가시더라고요. 그분이 이제 여기 일본을 생각했는데 아 그러면서 연이 며칠 사이에 연이 벌써 이렇게 좀 많이 자라가지고 포인트가 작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작업하려니까 지금 작업하면 고기 나가니까 보통 뭐 아침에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 알았다 하고 제가 조금 작업했어요. 조금 살짝 시끄럽게 안 하고 요, 요 맨가에 짧은데 여기에 조금 하고 조금 요 손질 맨가에 또 오른쪽에 그래가지고 원래는 한 네 대 정도밖에 할 수 없는데 요렇게 해서 여섯 대 여섯 대 예쁘게 다 이렇게 제가 작업 조금 해가지고 조용 살짝 해가지고 추천하수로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. 야, 그래서 제가 걱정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또 현지 조사님 보내줘가지고 상세한 정보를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좀 마음 편하게 이제 옥수수 깨어놓고 기다리면 됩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 십 분 정도 됐는데 <clears throat> 캠이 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섯 대 여섯 대, 음, 어, 여기 수심은, 수심은 한 팔십, 아, 이제 저녁 먹고 모든 준비가 완료됐습니다. 지금 여덟 시 조금 넘었는데 바람이 불고 이 태풍, 중국에 지금 태풍이 와서 아, 난리라던데 태풍 영향인지 우리나라가 바람이 불고 비도 좀 왔고 낮에도 왔고 또 저녁에 예, 예, 온다고도 하는데 바람이 불고 날씨가 안 좋죠. 안 좋은데 어쨌든 좀 시원합니다. 시원하게 시원하게 낚시하기는 좋고.
네, 지금 시간 열 시 사십 분입니다. 비가 오네요. 와, 어, 비가 또 그쳤습니다. 비가 오니까, 야, 연 잎사귀 위에 비 소리 떨어진, 비 떨어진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. 와, 처음 들어봤는데 비 방울이 연 잎사귀에 떨어지니까 막 두두두두 소리가 굉장하네요. 음, 아, 현지 조사님 열 시 넘어서 첫 입질을 봤다고 했는데 지금 열 시 사십 분입니다. 아, 부모님이 올 시간이 다 됐는데 이 회유하는 시간들이 있죠. 자, 지금부터 집중해 보겠습니다. 왔습니다. 와, 여러분 왔습니다. 첫수가 나왔습니다. 와, 지금 열 시 오십오 분인데, 와, 현지 조사님이 위로 온다. 어딜 가노? 열 시 넘어, 열 시 돼서 첫 입질 온다 하더라고요. 열 시 오십오 분에. 우와, 첫, 첫수 나옵니다. 이야, 찌를 쫙 올려가 제가 좀 늦게 봤어요. 우와, 깜짝 놀랐습니다. 이야, 오, 멋진 녀석 나옵니다. 이야, 이야, 역시 멋진 녀석. 이야, 오, 반갑다. 우와, 반갑다, 붕어야. 우와, 널 기다렸다. 야, 이제 와서 오는구나. 오, 월척입니다. 사이즈 재보겠습니다. 이야, 보자, 보자. 자, 짜잔. <laughs> 특거리, 특거리. 여러분, 딱 삼십 특거리입니다. 와, 빵은 좋습니다. <laughs> 특거리 월척. 아, 특거리 월척 한 수 했습니다. 오, 와. 그래도 얼마나 반갑던지. 야, 특거리 월척. 이야, 반갑다. 바로 보내주겠습니다. 와, 여러분, 비가 쏟아집니다. 와, 고맙다. 잘 가라. 으쌰, 어이구, 새끼야, 깜짝이야.
와, 여러분 비가 쏟아집니다. 와, 와, 열 시 오십오 분에 와, 현지 조사님 열 시 넘어서 입질, 첫 입질 받았는데 저도 열 시 오십오 분에 어, 안 오나 했는데 제가 늦게 봤어요. 쫙 올라오고 있다. 와, 아유, 겨우 특별히 월척 한 마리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우리나라의 전라도 쪽에 축사가 많은데 다른 쪽에도 한번 많이 잘 안 가봤는데 이 전라도 축사가 지금 많네요. 지금 보니까 저 뒤에 축사인데 지금 소 키우는 것 같은데 밤에 아까 한 아홉 시부터 밤에 저 불을 켜가지고 작업을 하는 것 같네요. 청소를 하는지 구수한 냄새가 밀려옵니다. 오늘 비가 조금 왔다가 또 그쳤다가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. 좀 왔다가 그쳤다가. 그리고 이제 축사에서 지금 작업하는 소리가 나고 냄새도 조금 나는데 냄새가 많이 나는 편은 아닙니다. 음, 참을만 하고 조금 납니다. 음, 어떤 데 가면 냄새 심하게 나는 데 있더라고요. 아, 뭐, 거기는 양쪽으로 막 축사가 있고, 그, 거기가 어디 천이었는데, 양쪽에 축사가 있는데, 앉아있는데 죽는 줄 알아서 머리가 아팠어. 그 축사가 옆에 많이 있는데, 냄새가 심하게 나면은 그거 하면 안 됩니다. 머리가 아파 죽습니다. 그리고 보통 보면 저수지 옆에 축사 보통 있죠. 없는 데도 있지만 있는 데 있는데 그 냄새 이제 어느 정도 좀 덜 나고 덜 나고 조금 깨끗한 저수지에서 해야지. 아이고, 냄새 많이 나면 머리가 아파서 죽습니다. 스트레스 많이 받고 갑니다. 여기는 그렇게 심하게 나지 않습니다. 조금 납니다. 조금. 여러분도 비가 옵니다. 오늘 한 시간 삼십 분 간격으로 이렇게 비가 내렸다가 또 그쳤다가 길게 안 와요. 한, 한 오 분 정도 오다가 또 그치네요. 이게 무슨 비라 그러죠?
시간이 거의 열두 시입니다. 와, 여러분, 지금 한 시 반인데 강풍이 불고 있어요, 강풍. 와, 와, 오늘 날씨가 진짜 태풍 태풍. 와, 비가 왔다가. 근데 저, 저 앞에 축사에 빨간 그 불을 켜놨어요. 소, 소 같은데 밤에 왜 저렇게 불 켜놨을까요? 저녁 내에 저렇게 불 켜놨는데 저렇게 하면 소한테 좋은 건지, 소도 자야 할 낀데 저 축사에 불이 그 낚시에는 별 지장이 없는 것 같은데 저게 눈, 눈이 조금 거슬리네요. 많이는 아니고 조금 거슬려요. 낚시 좀 하는 사람들이 낚시는 끈기고 체력이다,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많아. 여러분, 제 생각에는 이 바람이 많이 불면은 이 낚시가 잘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니까 그 연밭이잖아요. 연, 연대가 있는데 이 바람이 불면 연 잎에 의해서 이 대가 많이 흔들리거든요. 고기가 그 알랑가 모르겠지만 대가 막 흔들리고 그러면 고기들도 음, 그 뭐랄까 편안하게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. 음, 편안하게 다닐 수가 없으니까 아, 막 연대가 흔들리고 이러면 고기들도 아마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살 다니면서 입질할 수 있는데 바람이 불어 연대가 막 흔들리면 고기들도 이렇게 활동하기가 힘들어서 아, 입질이 많이 없을 것 같다는, 오히려 조과가 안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또 이것도 제, 생, 제 혼자만 생각인데 뭐 추측을 해보는 거죠. 일리가 있지 않습니까? 대가 막 흔들리면 고기가 조금 거슬해가지고 가만히 있을 때보다는 다르겠죠. 가만히 있으면 살살 다니면서 이렇게 할 수 있을 건데, 그래서 그런지 입질이 없습니다. 어쨌든 와, 여러분, 지금 네 시, 네 시 조금 넘었는데 제가 한 두 시까지 하고 어, 차에 들어가서 한 두 시간 자고 나왔네요. 이야, 엄청납니다. 지금 자고 있는데도 갑자기 비가 막 세차게 팍 내렸다가 그쳤다가 바람이 막 어마어마하게 강풍처럼 바람이 붑니다. 지금도 와, 무슨 이런 날씨가 이게 태풍, 태풍 같네요. 태풍. 와, 국지성 호우 뭐 뭡니까, 그 비가 쏟아졌다가 바람이 확 또 불었다가 비가 쏟아졌다가 오늘 또 이런 날씨 진짜 처음 봅니다. 와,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 봤는데 그 낚시 오래 하시는 분이 낚시 그, 그 연구한 그, 그거를 가지고 강의를 하시더라고요. 유튜브에. 거기서 하시는 말씀이 붕어가 굉장히 민감해 가지고 날씨가 갑자기 뭐 비가 오든지 바람이 불든지 아니면은 배수를 하든지 뭐 갑자기 춥든지 갑자기 덥든지 그러면은 입질을 안 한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뭔가 어떤 변화가 있으면은 입질을 안 하고 한 삼 일 정도 지난 다음에 이제 안정을 찾고 또 한다 하더라고요. 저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, 근데 이제 그, 그분 말씀대로라면 오늘 같은 날씨도 갑자기 비가 왔다가 바람이 불었다가 이 흐린 날씨, 이런 날씨도 아마 그 중에 속하겠죠. 그래서 더 입질이 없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. 이런 날씨 아니었어도 적어도 뭐 한 입질 두 번 정도는 더 받았지 않았을까 제 생각인데 이렇게 안 할 수가 없거든요. 야, 여러분 다섯 시 오 분입니다. 이제 날이 시작오는데 바람이 이렇게 불어제깁니다. 와, 이 바람, 바람 때문에 와, 입질도 없고 깔끔하네요. 한방 딱 열 시 오십오 분에 한방 하고 까딱을 안 하고 바람만 불어제고 폭우도 왔다가 와, 파라솔이 막 날아가고 있습니다. 야, 조금 더 있다가 음, 좀 더 날이 밝아지면 빨리 철수해야 되는데 뭐 다 날아가겠어요. 다 날아가게. 와, 여러분, 날이 새니까 바람이 점점 더 거세집니다. 태풍이 가까이 오고 있는 것 같네요. 와, 이건 뭐, 와, 야, 빨리 철수를 해야 되는데. 야, 뭐 바람소리 날아갈까 봐. 와, 위험하네요. 이 참. 와, 야, 어제 거의 열두 시 이후로 거의 한 시간부터 해서 계속 바람, 대, 바람이 불고 불었다 또 막 비가 폭우 왔다가, 야, 이 밤새, 야, 열한 시 이후로 입, 입질 한 번 없이 밤새 이러고 있네요. 바람 불고 비 오고. 와, 진짜 강풍 수준, 강풍. 뭐 다 날아가겠어요. 다 날아가겠어요. 이게 마치는 것도 쉽지 않네요. 야, 야, 여러분 지금 시간이 새벽 다섯 시 반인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철수를 지금 대는 다 거뒀습니다. 빨리 그래도 막 안전하게 철수하는 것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하고 그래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하여튼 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조화가 좀 아쉽지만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